네, 안녕하세요. 온더탑 스튜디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우측에 신발장이 보이실 거예요. 이 신발장에서 슬리퍼를 꺼내 신으셔도 되고 그냥 신발을 신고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우측에 보면 이렇게 꽃 아치 포토 스팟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가 첫 번째 포토 스팟이고요. 그 다음 요건 조명인데요. 사진 촬영을 하면 이 조명이 자동으로 터지면서 조도를 맞추어서 사진이 예쁘게 나오게 도와줄 거예요. 그래서 안내드리는 사진 촬영 방법을 따라서 촬영하면 이 조명은 자동으로 터지게 됩니다. 그 아래에 분리수거통이 있으니 쓰레기들은 이 분리수거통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내부 세팅은 인원수에 맞추어서 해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전광판인데요. 이 전광판에는 원하시는 영상을 가로로 띄워드리거나 아니면 이미지를 보내주시는 것을 세로로 이미지를 제작해서 이렇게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미지 보내주시는 건 저희가 행사 일, 이 주 전에 요청드리니까 그때 보내주시면 여기에 이미지가 띄워진다, 저희가 이미지를 제작해서 띄워드린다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그 다음 이쪽 흰 배경을 바탕으로 촬영을 하시는 것도 좋고요. 이 흰 배경을 바탕으로 촬영하실 때는 안내드리는 다른 영상의 사진 촬영 방법, 더 자세한 사진 촬영 방법을 따라서 하시면 이 배경이 초록색으로 바뀌거나 빨간색으로 바뀌거나 분홍색으로 바뀌거나 이 배경 색깔을 조명으로 바꿔가시면서 촬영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자세한 사진 촬영 방법은 다른 전송드리는 안내 영상을 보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간단히 사진 촬영 방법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컴퓨터의 바탕화면에서 라이트룸 엘알씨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요, 이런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로딩이 끝난 뒤에 파일 누르시고요. 그 다음 연결 전송된 촬영 누르시고 연결 전송된 촬영 시작을 누르시면 여기 이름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이름 입력하시고 확인만 누르시면 바탕화면에 고객님 이름으로 된 폴더가 생성이 되시고요. 그 폴더가 생성된 이후에 여기 있는 사진기에 릴리즈 셔터를 누르시면서 촬영을 하시거나 아니면 카메라에 그냥 셔터를 누르시면서 촬영하시면 조명이 터지시면서 자동으로 촬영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촬영된 사진은 바로 바탕화면에 있는 고객님 이름으로 생성된 폴더에 저장이 자동으로 되게 됩니다. 카메라에 저장이 되는 게 아니라 바탕화면의 폴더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장된 사진들을 고객님께서 메일이나 카톡으로 발송을 하시면 되시고, 자세한 사진 촬영 방법, 방법은 다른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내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사진 세팅을 모두 다 해드리고 사진 촬영에서 인화까지 현장에서 해가실 수가 있는데요. 조금 더 고퀄리티 사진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예약 화면에서 제휴 작가 신청이 있습니다. 제휴 작가님이 굉장히 수원에서 유명하신 작가님이시기 때문에 만약에 조금 더 고퀄리티 보정된 사진을 원하신다면 제휴 작가 신청까지 해주시면 되시고, 간단히 자유롭게 가족분들끼리 사진을 촬영하고 싶다면 그냥 기본 되감만 하셔도 사진 촬영에서 인화까지 해가실 수가 있게 세팅을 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